바다 탐험대 옥토넛 출동!
바나클, 콰지, 페이소.
탐험 구조!
호호!
바다 탐험대 옥토넛.
바다 탐험대와 고래상어. 음, 대시가 보내는 화면이 들어오는군.
어, 저긴 어디예요, 대장?
대시가 신기한 해저 동굴을 발견해 탐험 중이야.
와, 여긴 정말 신기한 게 많네.
컴퓨터로 연결해서 더 자세하게 봐야겠어요. 와, 오징어도 있고 어, 열대 해초들도 보이네요.
동굴 바닥이 빨갛고 울퉁불퉁해요.
천장에 달린 바위들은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저건 바위가 아니라 이빨이에요. 그리고 울퉁불퉁한 바닥은 혓바닥이고요.
해저 동굴에 어떻게 이빨과 혓바닥이 있지?
왜냐하면 저건 동굴이 아니라
고래상어야!
고래상어야!
대시! 들리면 응답하라!
아주 잘 들려요, 바나클 대장.
거긴 동굴이 아니라 고래상어의 입속이야! 지금 당장 밖으로 나가!
어, 어, 어쩜 좋아. 다치고 있잖아. 어, 내 카메라!
대시! 응답하라, 대시!
여긴 대시. 무사...
입을 닫으면서 신호가 끊겨버렸어요.
고래상어 입속에 갇혔어.
당장 구하러 간다. 페이소! 옥토 경보를 울려! 옥토넛! 전원 조종실로! 옥토넛! 이건 고래상어다.
아니, 튜닙, 고래상어는 고래 같은 포유류가 아니라 바다에서 제일 큰 물고기야. 몸이 스쿨버스만큼 커.
너무 커서 대시가 동굴로 알았던 거지. 당장 입속에 갇힌 대시를 구해야 해.
건방진 괴물, 감히 내 친구를 삼키다니 용서 못해!
일부러 그런 건 아닐 거야. 고래상어는 여과 섭식자거든. 여과 섭식자에 속하는 물고기들은 이빨을 쓰는 대신 입을 열고 주변에 있는 걸 전부 삼켜버리지.
그래서 대쉬를 삼켜버린 모양이군요. 어서 서둘러야겠어.
고래상어 탐지기를 가져가세요, 대장. 고래상어가 가까이 오면 불이 들어와요.
콰지, 페이소, 옥토 탐험선으로. 트윅, 옥토 해치를 열어줘.
네, 대장님.
거참 희한하군. 지도엔 분명히 여기에 고래상어가 있다고 나오는데 왜 아무것도 안 보이지?
뒤에서 공격하려고 숨은 게 아닐까요?
탐지기에도 불이 들어오지 않았어요.
아무래도 밖으로 나가서 찾아봐야. 페이소, 여기서 밖을 감시해.
네, 알겠습니다.
콰지, 고래상어를 발견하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지? 먼저 입을 열게 한 다음 안으로 들어가서 대쉬를 구하는 거야.
요리조리 움직이면서 녀석을 정신없게 만드는 엉킨 스파게티 작전은 어떨까요?
좋아. 그 다음은 내가 맡도록 하지.
어, 대장, 콰지. 어... 대장, 뒤를 보세요. 뒤에 아! 고래상어예요.
엉킨 스파게티 작전은 필요 없게 됐군.
이렇게 빨리 들어올 줄 누가 알았겠어요?
대쉬!
대시!
혀를 따라가면서 대쉬를 찾아보도록 하자. 앞으로!
혀가 간지러운 모양인데요.
그럼 살살 걸어야겠군. 까치발로.
여긴 아까 들어온 곳이잖아요.
그렇군. 그럼 뒤로 돌아서 미끄럼!
이걸 꼭 잡고 있으면 안 넘어지겠어요, 대장.
이건 아가미야. 먹이를 먹는 동안 이 아가미로 물을 다시 내보내지.
그럼 대쉬도 아가미로 나갔을 수 있겠네요.
아니, 대쉬는 너무 커.
이 벽 좀 보세요. 꼭 스폰지 같아요.
이 스폰지 벽을 통해 물은 다시 내보내고 먹이는 뱃속에 남겨두는 거야.
이것 좀 보세요. 대쉬 머리핀이에요.
이 벽을 통해 넘어간 모양이군.
대쉬가 벽 저쪽이에요.
시간이 없어. 최대한 배를 집어넣고 음. 통과해보자고!
콰지, 대장, 들리면 응답하라.
안 들리나 보네. 아, 무서워. 으르렁거리지 마. 이건 으르렁거리는 게 아니라 신음소리잖아. 너 아프구나. 아픈 동물을 발견하고 가만히 있을 수는 없지. 크다고 무서워할 필요 없어. 귀는 아무 이상 없는 것 같고 코도 이상 없어. 이제 배를 봐줄게. 어? 배가 아프구나. 불쌍한 고래상어. 대장님과 대원들이 뱃속에 들어가서 배가 아픈 게 틀림없어. 넌 원래 작은 고기들만 먹으니까 네가 왜 아픈지 알아냈어, 고래상어야. 홍역도 아니고 수두도 아니니까 걱정 마. 이건 옥토넛 배탈이야.
음, 진짜. 어! 어! 어딘가에 들어온 것 같긴 한데.
이 소린 대장님이 내는 거예요?
난 콰지 자네가 내는 소린 줄 알았는데.
대장님이 내는 것도 아니고 나도 아니면 누가 내는 거죠? 이 찰칵찰칵거리는 소리 말이에요.
와우!
안녕, 콰지. 무서울 거 없어, 나야.
대시! 드디어 찾았군!
무사해 보여서 정말 다행이야.
얼마나 멋진 시간을 보냈다고. 사진도 많이 찍었어. 고래상어 뱃속을 찍은 건 아마 내가 처음일 거야.
사진 찍기를 방해해서 안 됐지만 여긴 고래상어의 뱃속이야. 더 깊이 빨려 들어가기 전에 어서 여기서 나가는 게 좋겠어. 옥토넛, 힘을 합해 위로 올라간다. 사다리 올라가기. 음, 자, 음, 야, 입까진 모두 무사하게 나왔군.
그런데 입을 꼭 닫았으니 어떻게 나가죠?
대원들 헬멧 착용. 모두 물러서. 음,
대장님 팔 힘도 엄청 세지만 이럴 땐 아무래도 역시 콰지 슈퍼킥이죠. 자, 물러서 대쉬! 콰지 나가신다! 어머나!
이렇게 되면 모두 힘을 합하는 수밖에 없겠어.
자, 아 해봐. 왜 입을 안 열겠다는 거야? 여과 섭식자면 입을 열어야지. 음, 고래상어? 복통? 고래상어의 아가미를 간지리면 쉽게 입을 열 수 있다.
모두 힘을 합해 밀면 분명 입을 열 수 있을 거야. 준비됐지?
준비됐어요.
간질 간질 간질.
모두 자세 잡아.
간질 간질 간질.
준비.
간질 간질.
출발!
페이소?
고래상어의 입을 벌리는 중이었어요.
네가 우릴 구했구나.
고래상어의 배도 낫게 해줬어.
<laughs> 이제 보니 별거 아니네. 미안, 취소.
내셔널 바다 그래픽에 사진을 보내고 싶은데 어느 걸 보내야 할지 모르겠어.
모두 다 멋진데?
결정하기 어려우면 모두 보내지 그러니?
저기 모두 보내는 건 아무래도 좀...
저건 제발 빼주라.
바다 탐험대 옥토넛 집합!
콰지!
페이소!
튜닝타!
대시!
잉클링!
콰지, 바다 탐험대 옥토넛 보고! 탐험 보고! 탐험 보고! 시작! 고래상어는 바다에서 제일 큰 물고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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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대한 입 벌리면 뭐든 빨려 들어가죠. 입은 이렇게 거대해도 고래상어가 좋아하는 건 작은 물고기.
맞아! 맞아!
댄스타임! 탐험 보고 탐험 보고 오늘도 임무 완수. 옥토넛 탐험대 다음 임무까지 시작.